Immigration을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통과했어. 저번에 한 세 시간 기다렸거든. 그래갖고 immig, immigration 관련돼 갖고 또 그렇게 엄청 기다릴까봐 내가 조금 널널하게 비행기를 족자카르타 가는 걸 좀 널널하게 잡았거든요. 그랬더니 시간이 지금 한 두 시간 이상 붕 떠버리네. 내가 그렇지 뭐. 근데 그렇게 안 타고 왔으면 분명히 연착되거나 뭐가 어떻게 됐을 거야 아마. 뻔하지 뭐. 비자 받으면 여기에서 이렇게 자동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어, 좋아졌어 인도네시아. 여기가 자카르타 공항이거든요. 저번에 왔을 때보다 사람 더 많은 것 같아. 근데 난 지금 다른 거 필요 없고 담배를 피고 싶어. 담배 피러 가야 돼. Excuse me, uh, how to going the smoking area?
Smoking area you outside.
Outside?
Yeah.
아, okay, thank you. 밖으로 기어 나가랍니다. 담배 피고 싶으면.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사람들 짐 찾으려고 서 있잖아. 근데 나는 짐을 안 찾아도 되지. 왜냐면은 저 가루다 항공에서 족자카르타로 바로 보내주거든. 이따가 내가 타는 비행기에 실어 보낼 거예요. 그럼 그때까지 시간이 뜨니까 일을 하면 되지. 생각보다 한국 사람도 많고 해외 사람들이 생각보다 있다. 아이스, 자, 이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Ice Americano yang with
Yes. 아, 아, 에, 뭐야? 사이즈?
Oh, one size, sir.
어, one size. Okay, okay, okay.
How's your
에, 에, no, no, no. No thanks. No thanks. How much?
thirty-three thousand.
thirty-three thousand. 개인적으로는 이거 그냥 keep the, keep the change 하고 싶은데, 아, 이거 동전도 다 알루미늄이야, 이거. 생긴 거 봐봐. 아, 이거 알루미늄 같이, 알루미늄, 알루미늄. 이 돈이 돈 같지가 않다, 이거. 예? 담배를 펴야 되는데, 야, 근데 이게 내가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이게, 씨야, 이거 또 골프장 또 안 좋으면 어떻게 하냐, 이거. 야, 이거는 완전 씨발 도박인데, 도박. 예, 자카르타는 모르겠는데, 족자카르타, 자카르타는 내가 많이 돌아봐 다녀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족자카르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뭐랄까, 구십 년대 중반? 막 이렇게, 이렇게 된 서울 같은 느낌? 서울도 아니야, 씨. 구십 년대 중반 한 평택 느낌? 해외에서는 항상 조심해야 돼. 항상 조심해야 돼. 잃어버리고 승질내지 말고, 잃어버리고 여기 사람들한테 뭐라고 하지 말고 애초에 잘 간수를 하면 됩니다. 간수를 애초에 잘하면 돼. 아, where is my coffee? 아, thank you. 야, 근데 왜 이렇게 진해 보이냐? <laughs> 커피가. 아, 커피 몇 잔째야 오늘. 아, 아, 진해.
아, 커피가 너무 진해. 와우. 지금 현재 자카르타 공항에 와 있는데요. 지금은 다섯 시 삼십 분 정도 됐고 다섯 시 오십 분에 게이트 오픈한다고 해갖고 잠깐 좀 기다리면서 영상 찍고 있는 건데, 일단은 내가 와봤던 그 인도네시아는 사람들이 조금 착한 그게 조금 있었는데 모르죠. 이제 또 사람마다 또 다르겠지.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그 무슬림, 그러니까 이슬람이랑 그 힌두교 이쪽 사람들이 난 착한 것 같더라고. 내가 봤을 땐 그런 것 같아. 이제 여러분들은 의아할 거야. 왜 의아하냐면 봐봐요. 베트남 갈 수 있지, 필리핀 갈 수 있지. 제가 지금 다 가본 데만 얘기해 줄게요. 베트남 가보고, 어, 필리핀 가보고, 태국 가보고, 캄보디아 가보고, 라오스 가보고, 뭐 요런 데 이제 동남아권은 골프 치러를 다 가봤거든요. 다 가봤는데 지금부터 일월 말, 이월, 이월 중순 말까지는 아마 제가 방금 말씀드린 태국, 필리핀, 라오스, 미얀마는 안 가봤다. <laughs> 근데 하여튼 그 나라들 가면 여러분들 치여 뒤집니다. 사람에 치여 죽어요. 한국 사람들에 치여 죽을 거고, 해외 일본 사람에 치여 죽을 거고, 현지 사람에 치여 죽을 거예요. 그리고 현재 지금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그린피가 한국보다 비싸답니다. 그거 알고 계십니까? 그거 잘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쪽도 지금 이 비행기가 직항 가는 데가 발리 이런 데 있어요. 근데 그 발리에 가게 되면 어 사람들도 많고 또 물가가 졸라 비싸요, 발리는. 왜냐면은 관광지다 보니까. 근데 이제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이 족자카르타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것도 또 웃겨. 골프장이 두 개밖에 없어요. 원래 세 개가 있는데 하나는 대통령이 치겠다고 하나는 비워놨어. 나라에서 운영하는 거라고 이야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쪽 가서 한번 잔디 컨디션이나 이런 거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얼마나 널널한지 좀 볼 거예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 진짜 머리에 총 맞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내 생각이에요, 내 생각. 인천에서 여기 자카르타 공항까지 일곱 시간 삼십 분 걸립니다. 비행시간이. 일단 비행기 값도 되게 비싸고요. 여기서 족자카르타를 가려면 비행기를 한 번 또 갈아타야 됩니다. 갈아타고 한 시간 반을 더 가야 돼. 근데 만약에 시간을 좀 빡빡하게 잡는다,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오후 다섯 시에 도착을 했는데 여섯 시 비행기를 타야 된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예를 들어 이비자 있어요. 그러니까 이비자라고 있는데 그거를 그 저기 뭐요, 미국의 그 이비자 춤추는 거 말고 그 이비자라고 해갖고 그걸 끊고 오면 한 삼 분에서 오 분 내로 슉 나갈 수 있거든. 근데 어 지금 현재 영상에 보면 원래 여기에 사람이 꽉 들어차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근데 오늘은 사람이 없더라고. 그래갖고 후딱 끊고 왔거든요. 근데 이 비자 값이 오십이만 루피아 정도 되니까 오십이만 루피아면 한국 돈으로 그냥 십분의 일 하면 돼. 한 오만 원, 육만 원 돈 된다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 비자는 조금 더 비싸다고 하대. 하여튼 그걸 끊어서 오시는 걸 저는 가급적 추천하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약간 좀 시간을 빠듯하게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어 지금 우리가 지금 보면 얘가 지구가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고 여기에서 동에서 서로 오면 제트기류를 만나요. 그래서 막 비행기 막 흔들리고 비행 시간도 한 삼십 분이나 한 1시간 정도 더 늦어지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동에서 서가 제트기류가 있는 게 맞을 거야. 아마 아마 아마, 아마 그럴 거야. 근데 만약에 조금 뭐 비행기가 연착된다거나 뭔가에 뭐 문제가 있다거나 그러면은 그거 놓칩니다. 족자카르타로 가는 걸 놓치기 때문에 그걸 놓치게 되면 이쪽 주변에 그 호텔에서 또 자야 돼요. 근데 그것도 다행히 잘 돼 있는 게 이쪽 주변의 호텔들은 그런 셔틀버스 같은 걸 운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크게 막 어렵거나 힘들고 힘들지는 않은데 괜히 시잘데기 없는 하루를 또 날려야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참기가 힘든 거는 이쪽 인도랑 그 인도네시아는 좀 덜한 것 같긴 한데 인도 쪽은 좀 심하긴 하거든요. 그 암내. 여러분들 그 특유의 그 우리나라 사람은 마늘 냄새 나고, 그 다음에 그 인도 사람들은 그 카레 냄새 나고, 뭐 중국 사람들은 짜장면 냄새 나고 막 이런다잖아. 뭐 예를 들어 일본 사람은 초밥 냄새 나고, 인도네시아는 조금 그게 좀 덜하기는 합니다. 덜하긴 한데 아 그래도 납니다. 이게 이게 그 이쪽 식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기관지를 통해서 식도를 넘어가서 이 위장까지 확 쓸려오는 특유의 그 암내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조금 힘든, 비행기 옆자리에 잘못 앉으면 조금 힘든, 예, 약간 그런 게 좀 없지 않아 있긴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자카르타를 오는데 가루다 항공을 이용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대한항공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합니다. 근데 일단은 그 가루다 항공을 타고서 가루다 항공에 짐을 내가 붙였을 거 아니야. 그럼 그 가루다 항공이 다시 족자카르타로 가는 가루다 항공으로 짐을 그대로 옮겨줘요. 그러니까 내가 막 짐을 찾고 자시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좀 편안하게 갈 수 있기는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비행기를 두 번 타는 게 편안하지가 않아요. 불편합니다. 가는 거야. 그냥 뭐 예를 들어서야 우리 회원님들하고 내가 뭐 우리 저기 독자님들하고 내가 뭐 한 사십 명 모아요. 뭐 오십 명 모아요. 다 같이 가갖고 우리 필드에서 재밌게 뭐 레슨도 하고 거기서 강의도 하고 재밌게 놉시다. 뭐 한, 한 뭐 한 사박 오일 놉시다. 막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여기 올 때는 괜찮아. 올 때는 괜찮은데 이제 집에 갈 때 뒤집니다. 그러니까 뒤집니다. 비행기 어, 여기 시간으로 여기가 한국하고 시차가 두 시간 여기가 늦거든요. 여기 시간으로 밤 열 시, 열한 시에 이제 비행기를 타니까 한국에 도착하면 여덟 시 반, 여덟 시, 여덟 시 반 막 이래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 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잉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보잉 칠삼칠, 칠사칠 막 이런 거 되게 막 좁은 거 있잖아요. 진짜 앉을 때 막 이렇게 요렇게 하고 가, 요렇게 하고 가야 되는 거. 요 이코노미 좌석에서. 나 그거 되게 싫어해갖고 저는 에어버스를 타는데 에어버스 이코노미는 어떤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에어버스가 아마 좀 더 넓긴 넓을 겁니다. 그러니까 비행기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 모시고 여기 온다면, 여기 골프장 상태가 괜찮아서 연습하기가 좋아갖고 만약에 모시고 온다면 저는 에어버스를 골라갖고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여기가 우기라서 습도가 좀 있습니다. 습도가 약간 있는데 다행인 거는 그 구름이 좀 있어서 햇빛이 쨍쨍하진 않다는 거. 그런 거는 굉장히 좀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일단은 제가 지금 기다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제가 골프장을 가봐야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자카르타, 족자카르타, 발리 쪽이 어떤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내가 뭐라 감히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다가 태국에도 그렇고 베트남도 그렇고 뭐 여러 그렇게 이제 골프장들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확실한 거는 태국은 확실하게 알거든요. 그 태국의 그 골프장 사람들 없는 곳이 있어요. 시골 좀 깡촌으로 가면 한 차 타고 한 세 시간 가면 거기를 가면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겨울에도 공을 칠만 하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한국 사람들이 그 골프장에 한화로 한 삼천만 원? 뭐 한 오천만 원? 뭐 많게는 한 일억? 이렇게 deposit을 걸어놓고 한국 사람들은 그 한국 사람을 통해서만 부킹이 가능한 시스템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 사람은 앉은 자리에서 한국 사람이 부킹을 할 때, 어, 적게는 뭐 한 칠천 원, 오천 원, 많게는 한 이만 원 인당 십팔 홀 도는데 그렇게 돈을 그냥 추가로 받습니다. 약간 이자놀이 하듯이. 저는 그 꼬라지 보기 싫어갖고 태국을 안 가는 거예요. 태국 가는 거야 갈 수 있죠. 태국 가는 거야 뭐 한 네 시간 반, 다섯 시간이면 가니까 태국 갈 수 있죠. 갈 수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는 건 태국의 물가도 생각보다 싸진 않습니다. 그래갖고 나는 일단은 태국을 가더라도 치앙마이를 아마 계속해서 가겠지만 치앙마이를 가게 되면 아침에 breakfast 하고 그, 그런 분위기가 되게 좋거든, 치앙마이는. 그런 분위기로 가는 거 아니면은 딱히 방콕이랑 뭐 파타야 이쪽은 안 갈 것 같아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 전 노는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그냥 공 치고 맛있는 거 먹고 편하게 쉬고 이런 걸 좋아하니까. 그래서 치앙마이 쪽은 갈 것 같은데 아마 방콕이랑 파타야는 안 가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 족자카르타 여기 오는 게 좀 힘들고 가는 게 좀 힘들겠지만 골프장 상태 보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더 보고 드릴게요. 뭐 가봐야 뭐 좋은지 나쁜지를 알지.
해먹고 클럽 아침부터 레슨까지
이게 입자가 조금 두꺼운?
백타를 넘었다니 웬 말이야. 그립은 잡지 말고 좀 쉬어. 굽은 허리는 좀 펴. 공은 치지 말고 던져.